누가 쏘냐?
나 해변가.
누가 쏘잖아.
아, 들켰다, 씨.
아이, 쏴서 내가 카구팔 쐈어야 됐잖아.
오케이 오케이. 아, 해변가에서 이쪽으로 온다.
야, 저기, 야, 해안가 저기, 저쪽에 절벽들.
붙는다 붙는다.
아, 봤다, 봤다.
오야, 킹라이펜.
야, 저기 양각인데?
오, 맞췄다 한 대.
당연하지.
8배율이니까. 이럴 땐 좋잖아.
저 한 명. 아, 저 airdrop. 아, 이 새끼들 우리 본다.
보겠죠.
뭐야?
한 대 더 맞췄는데 저거. 나 들어간다 그러면 올라가.
기다려봐라. 여기 한 명 더 내려온다.
<laughs> 저 열심히 기고 있는 애들 허염네.
벌레 둘 있잖아.
어, 온다.
어, 발소리.